백내장 수술 후 안약 사용법. 백내장 수술은 먹는 약보다는 넣는 안약이 매우 중요합니다. 수술 당일 최대한 안정을 취해주세요. 절대 눈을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됩니다. 수술 당일 눈이 가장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안대를 떼지 말고 그대로 유지해주세요. 1, 2분 간격을 두고 사용해주세요. 안약 넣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비가목스, 항생제, 수술 후 2시간마다 점안, 일주일 후 하루 4회. 프레드포르테, 수술 후 2시간마다 점안, 일주일 후 하루 4회. 브로낙, 염증 치료제, 하루 2회 점안. 디쿠아이, 건조증 치료제, 하루 4회 점안. 안약을 넣고 눈 안쪽을 30초에서 1분간 눌러주면 안약이 목으로 넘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일주일이 지나면 항생제와 소염제는 하루 4회 점안으로 변경, 안약 사용은 임의로 중단하거나 조절하면 안 됩니다. 원장님 지시를 최우선으로 따라주세요. 수술 후 통원 치료. 수술 후 다음 날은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야 됩니다. 정기검사는 수술 다음 날, 1주 후, 3주 후에 두세 번 정도이며 이후로는 눈이 불편할 때 방문해주세요. 수술 후 주의사항. 수술 후 활동 및 눈 관리하는 방법. 세안 및 화장. 세안은 5일 후부터 가능하며 그 전까지는 물수건으로 눈 주위를 제외하고 닦아주세요. 눈 화장은 2주 후부터 가능합니다. 보호 안대. 주무실 때 엎드려 주무시면 안 되며 보호 안대를 꼭 착용해주세요. 1주 착용. 흡연 및 음주. 수술 후 흡연, 음주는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 최소 일주일은 반드시 금주해야 하며 한 달 정도는 과음 흡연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운전. 수술 후 다음 날부터 가능하며 야간 운전은 1에서 6개월까지 주의하셔야 합니다. 운동. 헬스, 유산소 운동 등 가벼운 운동은 일주일 후부터 가능하며 눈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운동은 2개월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새로운 세계를 보다. 신세계 안과.